서원이 밑에 있던 김 계장 그놈이 나를 잡으려고 한대요.
아니, 그 사람이 왜?
전에 나 대학 다닐 때 교통사고 낸 적 있잖아요.
그 얘기가 왜 나와? 그건 무혐의로 끝났는데.
그때 다리 다친 여자애가 김 계장의 여동생이래요.
아니, 그럼 서원이 밑에서 일하면서 여태까지 복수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는 거야?
그렇대요.
너하고 나를 교환하자는 거야.
교환을 하다니.
너를 감옥에 보낼 만한 정보를 넘겨주면 나에 관한 자료를 돌려주겠다는 거지.
나에 관한 정보가 어딨어?
찾으려고만 하면 왜 못 찾겠냐? 급하면 나도 어쩔 수 없잖냐.
너 설마.
전세미 사건부터 거슬러 내려오면 치명적인 거 꽤나 많지 뭐.
그래서 날 팔아먹겠다고?
한 가지 방법은 있어. 나를 외국으로 보내는 거지. 지민이랑 같이 엮어서.
야, 지민이가 같이 가겠어? 안 그래도 너 때문에 인생 종쳐 타고 펄펄 뛰고 있을 텐데.
어차피 영화도 쫑났고, 그리고 이 땅에서 창피해가지고 얼굴 들고 돌아다닐 수나 있겠냐?
서원이는 지민이하고 같이 이민을 떠나게 해달래요. 자기 뜻대로 안 되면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른다고 나를 협박하고 있어요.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놈이다. 아휴, 그러니 어떡하니. 유서방은 죽어도 이혼 못하겠다고 저러고 있고, 지민이는 서원이가 오만정이 다 떨어졌을 텐데.
미치겠어요. 왜 자꾸 일이 터지는지 모르겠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전부 다 내 적이 된 것 같아요.